금성 냉동산업에서는 냉동 냉장 공조기 설치 및 정비원을 모집합니다. 오십 세 이하로 고등학교 졸업 이상의 학력을 가진 남자면 됩니다. 주식회사 세라에서는 설계직을 모집합니다. 전문대졸 이상의 학력에 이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자면 됩니다. 신성 레이저에서는 기계 및 금속 캐드원을 모집합니다. 이십 세에서 삼십구 세로 학력, 경력 상관없습니다. 신성 레이저에서는 기계 및 재료 분야 단순 종사원을 모집합니다. 이십 세에서 삼십구 세로 중학교 졸업 이상의 학력을 가진 남자면 됩니다. 인터파크 홈스토리에서는 산후조리원 사원을 모집합니다. 삼십오 세에서 오십오 세의 여성으로 학력, 경력 상관없습니다.